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천안시 목천읍에 있는 부따라마사라는 태국 사원에 나와 있고요. 이두 분은 이제 태국에서 오신 스님이고 또 이분들은 이곳에 공양을 드리러 온 태국 분들입니다. 여러분들 이곳 천안 목천읍에 있으니까 많이 많이 오셔갖고 이곳 태국 사원도 구경하시고 또 소원도 많이 빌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부따라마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했습니다. 안녕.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천안시 목천읍입니다. 이곳에 태국 사원이 있다는데요. 한번 저와 함께 태국 사원으로 들어가 볼까요? 태국 국기, 한국 국기, 이렇게 연등까지 네, 딱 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 주소는 삼방로 698-1. 이렇게 되어 있네요. <laughs> 태국 불교 부따라마사 確かに。 오와 이분이 태국 스님이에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제 여기서 신발을 벗고 비디오 다마이카아 고맙다. 이이지 아, 1월 가 6개월. 아, 6개월 나. 6개월 나. 지금이 저를 오픈한지 6개월 됐대. 1,325만 원해 아, 차이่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천안시 목천읍에 있는 부따라 마사라는 태국 사원에 나와있고요. 이두 분은 이제 태국에서 오신 스님이고 또이 분들은 어 이곳에 공양을 드리러 온 태국 분들입니다. 여러분들 이곳 어 천안 목천읍에 있으니까 많이 많이 오셔가지고 이곳 태국 사원도 구경하시고 또 소원도 많이 빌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부따라 마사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안녕 사와디쿠 <봇> <봇> อ้ยอันเยค่ะจริงแกเท็กี้องฟรีนะพอมาส่ขอบคุณมากครัใช่ได้สมชัยคนเดียวเลยเนี่ยจะไปถ่ายไหมคนเดียวอ่ะตอคนเน้ถ่ายรูปพูดตาสมชายถ่ายรูปโอเคเดี๋ยวนะเดี๋ยวนะโอเคหนึ่งสองตระมาซา에서우리스님들과함께하고있습니다 어, 오케이 ค่ะ 고맙습니다. 고맙니니다치사 하세요 깽 마. 오, 네. 고맙습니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와디카 네, 제 저는 떠나야 될것 같습니다. 안녕. 안녕. Ah.